자, 독서 마인드맵의 포인팅이 이런 겁니다. 첫 번째, 핵심어와 생각을 기록하시는 거예요. 내가 핵심어가 뭘까를 알고 뭐 하는 거예요? 책을 읽는 거예요. 보통 우리는 자기계발서를 읽는다 또는 소설을 읽는다 우리가 알고 시작하죠. 이 책이 어떤 내용인지는 대충 알고 우리는 읽게 돼요. 이 책이 뭔지도 모르고 읽진 않아요. 아, 시간에 대한 책이구나. 시간 관리에 대한 책이구나. 아, 이건 역사에 대한 책이구나. 역사도 보면은 아, 삼국에 대한 책이구나. 아, 이거는 영국 황실에 대한 이야기구나. 대충 우리가 어떤 전반적인 약간의 지식을 갖고 독서를 시작하거든요. 그럴 때, 아, 그럼 내가 여기서는 연혁에 대해서 정리를 해봐야지. 왕에 대해서, 왕에 대한 스토리를 정리를 해봐야지. 조선시대의 왕에 대해서 내가 여기서 핵심어를 찾아봐야지. 프랑스아이처럼 아, 아이 훈련하는 책이고 아이를 훈련시키는 책이겠구나. 그럼 거기서 나는 요 세 가지를 중심적으로 한번 책을 읽어봐야지. 그럼 그때부터 독서를 하면서 놀라운 일이 발견되는 게 뭐예요? 내가 보고자 하는 것들이 훨씬 더 눈에 잘 들어와요. 무슨 내용일까 예측하지 않고 나는 이 책을 통해서 뭘 배우고 싶어라는 걸 생각을 안 했던 것보다 내가 이 책을 통해서 이 정보를 가져가고 싶어라는 생각을 하면 그 핵심어가 훨씬 더 잘 들어오죠. 그럼 그때부터 큰 가지를 치고 거기에 관련된 단어를 작성을 하게 되는 거거든요. 이따 보여드릴게요. 두 번째, 목차를 활용하세요. 독서 마인드맵 작성하실 때. 난 그렇게 관련된 거 뭐 이런 거 나누는 거 복잡해. 간단한 거 먼저 알려줘봐. 그런 분들은 가장 쉬운 게 뭐예요? 페이지를 넘겨서 목차를 보세요. 보통 책의 목차를 보면은 뭐 1단락에서 6단락까지 쫙쫙쫙 나와 있죠? 거기 보면 되게 간단하게 나와 있어요. 첫 번째, 뭐 기록의 중요성. 두 번째, 시간관리 포인트. 뭐 이런 식으로 나와 있으면 그거를 큰 가지로 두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 1단락을 보면서 시간관리와 관련된 거기서 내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단어들 이렇게 동글뱅이 읽으면서 동글뱅이 쳐놓으시고 그거를 이제 작성으로 옮기시는 거예요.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제가 상당히 독서 마인드맵을 작성을 하다 보니까요. 1단락을 읽고 정리를 하고 2단락 읽고 정리를 하고 이렇게 텀을 두시는 게 더 훨씬 좋아요.
본 것, 느낀 것, 깨달은 것.
효과적이에요. 것 또는 본 것, 깨달은 것, 적용할 것, 나한테 적용할 것. 뭐 이런 가지치기라는 걸 내가 어떻게 둘 건지 기준을 두시는 게 중요해요. 기준, 가지치기 기준. 자, 그리고 마지막, 실행력과 연관시키기. 책을 읽었는데 읽은 걸로 끝났어. 그럼 의미가 없죠. 여기서 책을 읽은 거 가지고 내가 뭔가를 끌어내야죠. 나를 변화시켜야 될 거 아니에요. 책을 읽고 나서. 그죠? 그래서 그것을 실행력과 연관시키기. 이것까지가 이제 독서 매핑의 포인트예요. 이걸 그래서 다양한 마인드맵의 활용 방법으로 제가 지금부터 같이 해볼 거예요. 자, 북마인드맵 중요 핵심 키워드는 학습입니다. 학습. 자, 학습이라는 건요, 1단계, 2단계 이렇게 있어요. 첫 번째 투입입니다. 제가 일단은요, 여러분들이 지금은 아직 되게 헷갈리실 수 있겠지만 마인드맵의 정보를 일단 투입을 시켰어요. 반은 이해가 가고 반은 이해가 안 가죠. 그쵸? 이걸 이제 어떻게 해요? 마스터하는 거예요. 뭘 통해서? 한번 같이 그려보는 겁니다. 마지막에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요, 이걸 반복하셔야 돼요. 넣었다가 그려보고, 정보 입력하고 그려보고. 오늘 이 수업으로 끝나는 게 아니란 이야기예요. 저 오늘 나가서 집에 가셔서도요, 마인드맵 한번 검색해 보시고 또 한번 그려보셔야 돼요. 이거를 반복하셔야 마인드맵 익숙해지시는 거지 오늘 이 3시간 택도 없어요. 많은 친구들이 독서 코칭도 받고요. 엄마 아빠가 억지로 앉혀가지고 책도 많이 읽어요. 근데 별로 효과가 없어. 왜요? 글자만 읽어요. 독서라는 것은 우리가 좀 뭔가를 상상하게 만들어주고 생각하게 만들어줘야 되는 건데 그냥 글자만 읽는 친구들이 너무나도 많다라는 거죠. 책을 읽고 뭐 해야 되는 거예요? 끄집어내야죠. 나만의 이야기로 끄집어내는 방법들을 만들어줘야 되는데 사실은 뭐 이렇게 그 독서 후기라든지 이런 거 쓰는 거는 글솜씨라는 게 있어야 되잖아요. 내가 얼마나 글솜씨가 좋으냐. 그런데 이 글솜씨도 물론 중요하지만 그 글솜씨를 만들어내기 전까지는 내가 얼마나 많은 단어를 이 책을 읽고서 끄집어낼 수 있는지, 그 책을 읽고 내가 무엇을 느낄 수 있었는지들을 먼저 끄집어내줘야 나오는 게 글솜씨예요. 지구온난화 해결하기 모두 실천하세요. 여행 어떻게 할 건지, 집에서 뭐 할 건지, 집에서 고효율 전기 쓰기, 가전제품 쓰기, 콘센트 끄고 뽑아 두기, 건조기 대신 빨랫줄 쓰기, 태양열 전지를 설치, 태양열 온수기 쓰기, 단열재 쓰기. 뭐 하는 거예요? 세부적으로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예요? 쪼개고 있는 거죠. 전기는 어떻게 할 거고, 절약은 어떻게 할 거고, 나무 심는 건 어떻게 할 거고, 당신부터 시작하세요. 뭘 시작할 건지 자꾸 큰 가지를 통해 나누고 있는 거죠. 지구온난화 해결하기 위해서 할 수 있는 게 뭐 있으세요? 라고 단적으로 질문했을 땐 떠오르지 않던 것들이 세부적으로 가지치기를 하다 보니까 떠오르는 거예요. 자, 독서 마인드맵은요, 어떤 것을 내가 어떤 주제를 갖든 상관이 없습니다. 여기에는 소주제로 나왔는데 여기에는 대주제로 나올 수 있어요. 그쵸? 여기에는 나오지 않았던 부분들이 다른 거로 나올 수 있어요. 예를 들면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성경에 대한 독서 마인드맵을 할 때 뭐 마태복음, 창세기 이렇게 크게 나눌 수도 있겠지만 신약과 구약으로 나눌 수 있겠죠. 그쵸? 인물로도 나눌 수 있겠죠? 내 기준이 뭐냐에 따라서 독서 마인드맵은요, 어떻게든 변할 수 있어요. 독서 마인드맵뿐만 아니라 모든 마인드맵의 주제는 내가 기준 삼는 거에 따라 바뀌고요. 거기서 우리는 뭘 찾는 연습을 해요? 핵심어를 찾는 연습. 그것만 오늘 기억해 주시면 나머지는 사실은 부가적으로 따라오는 요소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실행력의 3단계, 첫 번째, 결심하셔라 말씀드렸어요. 그래, 오늘 배운 거 내가 3시간이나 여기 힘들게 앉아갖고 졸음을 물리치면서 배운 건데 한 번쯤 해보셔야죠. 3시간 너무 아깝잖아요. 그렇죠? 네. 한 번쯤 해보시고요. <laughs> 두 번째, 뭐 하셔요? 실천하시는 거. 결심하신 걸 실천, 손으로 직접 그려보시라는 얘기고요. 마지막, 반복하시라는 거. 그럼 분명히 이 마인드맵이요, 제 삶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의 삶도 바뀌게 만들 거라는 거 말씀드리고 싶습니다.